네, 이번 주부터는 주의와 의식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학습을 해볼 예정인데요. 여러분들 지나가면서도 나 뭐 주의를 어디에 요즘에 두고 있어. 아니면 아, 너무 뭐 밤을 새서 내가 지금 의식이 거의 없는 상태야. 아니면 내가 지금 너무 어, 멘붕이 와서 음, 정말 어디에다가 진짜 의식을 둘 데가 없어 라든지 이런 이야기들을 어, 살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주의와 의식은 굉장히 우리 삶과 밀접한 연관이 되어 있는데요. 이 주의와 의식에는 특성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의식적 처리, 두 번째는 통제 처리와 자동 처리, 그리고 세 번째는 습관화, 이렇게 세 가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어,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전의식적 처리에 주로 중점을 두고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의라고 하는 거는 뭘까요? 주의는 우리의 감각과 그리고 나의 저장된 기억 그리고 다른 인지적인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 인간이 이용 가능할 수 있는 엄청나게 많은 정보로부터 제한된 양만을 집중적으로 처리해주는 어, 수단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그리고 어디에서 주로 공부를 하고 계신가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고 있는 그 장소, 그 주변에는 사실 엄청난 많은 정보와 자극들이 있습니다. 하다못해 불을 분명히 켜고 계실 테니까 어, 빛이, 빛의 정보라든지 아니면 집에서 만약에 공부를 하고 계신다면 같이 함께 살고 있는 혹은 어, 뭐 그 집에서 일어나는 그 크고 작은 소음들이라든지 만약에 지금 세탁기를 돌리고 계신다면 정말 그 세탁기 소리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어, 자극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내 주변에 있는 수많은 자극들이 있기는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나는 지금 공부를 해야 돼 라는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과 그리고 교재에 집중을 해서 주의를 기울이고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어떻게 수많은 모든 과정, 모든 자극들 중에서도 내가 필요로 하는 정보에만 집중적으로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어, 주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